하나님이시여, 다 끝났습니다. 제 목숨을 거두어 가십시오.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나을 것이 없습니다. 저는 나약합니다. 저는 지금 무척 괴롭습니다. 이제 더 이상 아무것도 못하겠습니다. 이제 저 혼자 남았는데 저도 먼저 간 사람들과 같은 처지가 되어버렸습니다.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선지자 450명과 대결을 벌여서 승리한 엘리야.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을 경험했던 엘리야가 지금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다 끝났습니다. 제 목숨을 거두십시오. 저는 먼저 간 조상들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들과 똑같은 처지가 되었습니다. 엘리야는 지금 큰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야훼는 나의 하나님이시다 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선지자였지만 그는 지금 심각한 절망과 위기 속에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일곱 번째 왕이었던 아합, 그의 아내 이세벨은 야훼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무참히 살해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엘리야마저 죽이려고 합니다. 아합 왕은 바알의 신전을 사마리아에 세웠습니다. 그 신전에 바알의 제단과 아세라 여신상도 세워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야훼 하나님을 떠나도록 만들었던 인물입니다. 열왕기상 16장 33절에 보면은 그 어떤 왕보다도 하나님을 노엽게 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엘리야는 이 강력한 힘을 가진 권력자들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었고 죽음의 문턱 앞에 와 있습니다. 그에게는 더 이상 버틸 힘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광야에 겨우 피신하여 고통과 절망 중에 몸부림치는 엘리야를 하나님께서는 홀로 버려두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새 힘을 주셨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께서 주신 첫 번째 도움이 당신의 이 귀한 선지자를 쉬게 하는 거였다는 사실입니다. 호통을 칠 수도 있습니다. 뭐하고 있느냐? 정신을 차려라. 일어나 내가 명한 것을 행하라. 라고 말씀할 수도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일단 쉬게 하셨습니다.
엘리야에게 논쟁적으로 가르침을 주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맨 먼저 그를 푹 쉬게 해 주셨습니다. 엘리야는 로뎀나무 아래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지치고 힘든 사람에게 편안하고 달콤한 잠만큼 좋은 게 또 어디 있겠습니까? 두려움에 가득 차 있거나 극도로 흥분된 상태에는 잠도 잘 오지 않습니다. 잠들기 전 엘리야의 기도를 보면은 그가 지금 얼마나 마음이 불안하고 얼마나 그 속에 근심이 가득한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엘리야에게 두 번이나 잠을 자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극도로 불안한 상태에서 잠을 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으로부터 새로운 힘을 공급받은 후에 휴식이었습니다. 천사가 엘리야에게 먹을 것과 물을 주고 난 다음에 휴식이었기 때문입니다. 천사가 와서 그를 깨웁니다. 따뜻한 먹을 것과 신선한 물을 엘리야에게 줍니다. 사막에서 맛보는 꿀맛처럼 달콤한 이 음식과 물, 엘리야는 그것을 받아 먹고 새로운 힘을 내게 됩니다. 천사가 두 번째 깨우며 말하죠. 일어나 먹으라. 아직도 갈 길이 멀다. 그 말씀을 듣고 엘리야는 다시 힘을 공급받아 자리에서 일어나 사명을 감당하게 된다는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는 죽겠다고 얘기했습니다. 더 이상 저는 버틸 힘이 없으니 저의 목숨을 거두어 달라고 엘리야는 그렇게 하나님께 말씀을 드릴 정도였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단잠을 주시고 휴식을 주시고 먹을 것을 주시고 그리고 힘을 다시 내도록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지금 엘리야처럼 힘들고 괴로워서 정말 괴로운 상황을, 그런 어려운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무엇을 숨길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마음 그대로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하나님, 제가 나름대로 열심히 산다고 살았습니다. 하나님, 뜻을 따라 살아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도저히 더 이상은 안 되겠습니다. 죽는 게 차라리 낫겠습니다. 하나님, 저의 목숨을 거두어 가십시오. 먼저 사망한 선조들과 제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제 여기가 저의 끝인가 봅니다. 여러분, 그렇게 느끼시면서 괴로운 마음을 가지신다면 낙심하지 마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거기가 여러분의 끝이 아닙니다. 내가 정말 힘들고 괴롭고 하나님의 나의 목숨을 맡길 정도로 힘든 상황이 온다고 하더라도 결코 거기가 우리의, 여러분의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그 시련을 그냥 지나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를 그냥 흘려 듣지 않으십니다. 우리에게 쉼을 주시고 먹을 것을 주시고 그리고 다시 힘을 내도록 인도하십니다. 엘리야는 다시 힘을 내어서 40일을 밤낮으로 걸어 하나님의 산 시내산에 도착하였고 거기서 하나님께 새로운 명령과 새로운 사명을 부여받습니다. 이 40이라는 숫자는 이스라엘에게는 완전한 수입니다. 시험과 그 시험을 극복한 어떤 그런 상황을 표현할 때 40이라는 숫자가 많이 등장합니다. 홍수가 40일 동안 지속되었습니다. 그리고 멎었습니다. 출애굽 광야 생활이 40년 동안 지속되었습니다. 예수께서도 공생애 시작 전에 40일 동안 금식을 하셨습니다. 위대한 시간, 시험을 극복하고 어려움을 이기고 다시 하나님의 뜻이 승리하는 시간, 40이란 숫자입니다. 엘리야는 40일 동안 밤낮으로 걸어서 하나님의 산 시내산에 도착하게 됩니다. 거기서 엘리야는 하나님께 기도를 바칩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야훼 체바옷, 판토크리아토, 세상을 통치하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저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엘리야는 그 기도를 바쳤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만나 주셨고 그에게 새로운 사명을 부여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께서 오늘 읽은 본문 이후에 나오는 말씀을 보시면 아주 흥미로운 그런 묘사가 나옵니다. 엘리야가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보통 그 당시 이방신들 가운데 경험되는 현상들이 있었습니다. 산이 갈라지고 바위가 쪼개지고 거센 바람이 불고 지진과 불이 일어나고, 이것은 고대 근동지방에서 이방신들이 출현할 때 묘사되었던 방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이후에 19장 11절을 보시게 되면 매우 센 바람이 불어와 여호와 앞에 산을 가르고 큰 바위를 쪼갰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그 바람 속에 계시지 않았다. 바람이 불고 난 뒤에 지진도 일어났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그 지진 속에 계시지 않았다.
지진 뒤에 또 불이 났다. 그런데 그 불 속에도 여호와께서는 계시지 않았다고 성경은 증거합니다. 불이 난 뒤에 조용하고 부드러운 음성이 들렸는데 바로 하나님의 음성이었다. 고대 근동지방의 신들이 출현할 때 지진과 불과 바람을 동반하는 모습과는 달리 여호와께서는 부드럽고 조용한 음성으로 엘리야를 만나셨습니다. 많은 이방신들이 요란하고 신비스럽고 공포스럽게 등장해서 사람들과 관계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선지자에게 잠을 허락하시는 분으로, 밥상을 차려주시는 분으로, 인격적으로 부드럽고 인격적으로 따뜻한 분으로 그의 선지자를 만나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똑똑하게 그에게 사명을 알려주셨고 엘리야는 그분의 뜻을 또렷하게 깨달아 알고 그 사명으로 힘찬 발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자비로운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한 엘리야는 새 힘을 얻어서 막대한 중대한 일을 하게 됩니다. 그 뒤에 보시게 되면 다마스커스로 가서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 왕으로 세우게 되고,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고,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엘리야 뒤를 잇는 선지자가 되게 하고, 이런 사명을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맡겨주셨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바꾸는 놀라운 기적은 천둥 소리 가운데 있지 않았습니다. 화려하고 웅장한 쇼와 퍼포먼스 안에 있지 않았습니다. 화려하고 웅장한 쇼와 퍼포먼스는 권력자들에게는 피하기 어려운 유혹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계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무고한 시민들에게 무차별적으로 퍼부어대는 폭탄의 불꽃 가운데 계시지 않습니다. 천둥 같은 대포음으로 겁주시는 하나님이 결코 아닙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위대한 하나님은 오히려 전쟁으로 지친 사람들에게 단잠을 주시고, 배고파 힘없는 그들에게 밥상을 차려주시고, 집이 없는 그들에게 안락한 쉼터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 일을 하지 못한다면 하나님은 천사를 통해서 그 일을 해나가실 것입니다. 다시 힘을 얻어서 이들이 힘을 얻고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도우시는 분입니다.
권력자들에게서 권력을 뺏으시며 그들의 행위를 징벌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모든 힘 있는 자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간절히 헤아릴 마음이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로운 음성을 진심으로 사모한다면 우리는 고통당하는 자들에게 잠을 주시며 밥상을 차려주시며 그들에게 새로운 힘을 주시는 여호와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시련으로 낙심하는 여러분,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여러분, 그 마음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나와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휴식을 받아 누리시고 천국의 생수와 빵을 받아 누리시고 힘을 새롭게 회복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전쟁의 참상 가운데에서 신음하는 가련한 우크라이나의 국민들이, 전쟁을 반대하는 러시아와 온 세계 양심 있는 시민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평화로운 단잠과 따뜻한 밥상을 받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의 교회들, 개신교, 로만 카톨릭, 정교회, 모든 교회가 이 시기에 참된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해 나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고통 중에 있는 자들이 위로받고 낙담한 자들이 희망을 발견하고 지친 자들이 하나님의 참된 휴식을 누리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 교회를 통하여 여러분의 모든 각자 각자의 삶을 통하여 성부, 성자, 성령께서 이 땅의 거짓을 물리치고 진실을 이루어 가시며 죽음의 그림자를 걷어내시고 생명의 질서를 이루어 가시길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시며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에 우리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는 분들 하나님의 큰 축복이 임하길 기도해 주십시오. 지금 코로나로 경제적 어려움으로 여러 가지 고통 중에 있는 교우들과 이웃들을 위하여, 특별히 우크라이나를 위하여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평화와 오스트리아와 세계의 평화를 위하여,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생각나시는 어려움 가운데 고통당하는 이웃들, 그들을 위하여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묵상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